궁금아들 안녕, 팽이모야. 요즘 내가 이렇게 바쁘게 살아서 그런가, 아니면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우리 남편이 조금, 아주 조금 달라지더라고. 분리수거도 하고 청소도 하고 빨래까지 하는 날이 생기는 거야. 사실 남편이 하는 빨래가 내 마음에 100% 딱 차진 않지만 그래도 노력하는 마음이 너무 고마운 거야. 응? 빨래는 어차피 세탁기가 다 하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혼나야 돼, 정말. 얼룩 묻으면 하나하나 다 지워야 되고 빨래가 잘못돼서 쿰쿰한 냄새라도 나면 다시 빨아야 할 때가 있거든. 그래서 내가 우리 남편 빨래하기 편하게 세제, 섬유유연제, 건조기 시트 기능까지 다 되는 올인원 캡슐 세제를 하나 알게 돼서 소개해 보려고 해. 짠! 바로 세제계의 땡르메스라고 불리는 리브비 향기 부스터 캡슐 세제야. 이거 내가 궁금러들한테 소개해 주려고 미리 써보고 왔는데 향기가 진짜 좋더라고. 이렇게 캡슐을 보면 안에 동글동글한 비즈 같은 거 보이지? 국내 최초로 향료와 섬유유연제를 고형화시킨 향기 비즈가 들어있는데 이 향기 비즈가 옷 속에 밴 악취 분자를 제거하고 옷감에 서서히 녹아서 무려 14일 동안 향을 지속해준대. 이야, 향이 너무 좋아. 백화점 명품 향수 냄새같이 은은한 코튼 향인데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할 만한 향이야. 섬유 유연제를 넣어도 건조기만 돌리면 향이 다 날아가서 건조기용 시트를 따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잖아. 이건 건조기 시트를 사용하지 않아도 옷의 향이 오래 남아서 너무 좋아. 내가 계속 향에 대해서 이야기하니까 섬유유연제인가 생각할 수도 있는데 리브비 캡슐 세제는 세제, 섬유유연제, 건조기 시트 기능까지 들어간 올인원 제품이야. 여러 제품 사용할 필요 없이 이 캡슐 하나만 넣어주면 빨래를 단번에 끝낼 수 있으니까 간편해서 좋고 가성비도 좋아서 마음에 들었어. 그런데 우리가 세제를 고를 때 사실 세척력이 제일 중요하잖아. 리브비 캡슐 세제는 세척력까지 한 번에 확 잡았어. 이 작은 캡슐 안에 액상 세제 대비 6배의 세제가 초고농축으로 들어가 있어서 캡슐 한 개로 무려 7kg의 세탁물을 빨래할 수 있어.
게다가 덴마크산 8종 효소가 들어있어서 세척력도 엄청 뛰어나대. 실제로 임상시험에서 지표 세제보다 세척력이 13%나 더 뛰어나다는 결과도 있더라고. 소취 성능 테스트에서는 암모니아 99% 소취 결과를 보였대. 알아보니까 리브비 캡슐 세제는 출시 후 300만 캡슐이 넘게 팔리고 후기만 4,000개가 넘는 엄청 유명한 세제라더라고. 향기부터 세척력까지 완벽하니까 왜 세제계의 땡르메스라고 불리는지 알겠지? 그런데 우리 같은 현명한 소비자들은 명품이라고 해서 그냥 사지 않잖아. 실제로 세척력이 얼마나 좋은지 눈으로 봐야지. 내가 직접 사용하면서 보여줄게. 와, 역시 향이 너무 좋아. 기분까지 좋아지네. 리브비 캡슐 세제는 세탁조에 바로 넣어서 사용하면 되는데 오늘 나는 손빨래로 손수건을 한번 세탁해 볼 거야. 일단 캡슐 세제를 찬물에 녹여볼게. 저어줘. 찬물인데도 잘 녹는 거 보이지? 용해력 테스트를 해보니까 세탁 시간 10분 만에 이 필름이랑 향기 부스터 비즈가 99.8% 용해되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로 사용할 때는 지금보다 더 잘 녹을 거란 뜻이지. 이제 이렇게 케찹이 묻은 손수건을 빨아볼게. 와, 야, 케찹 같은 가체류물은 진짜 잘 안 지워지거든? 그래서 세탁 전에 꼭 애벌 빨래를 따로 했는데 이건 안 그래도 돼. 어머, 어머, 웬일이야, 웬일이야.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보여? 이야, 봐봐. 이게 조물조물 하기만 했는데 금방 사라졌어. 어때? 진짜 깨끗하지? 이렇게 직접 눈으로 보니까 세척력이 좋다는 게 꽉 느껴지네. 와, 진짜 좋다. 겁나게 좋네. 와. 리브비 캡슐 세제는 전성분 EWG 그린 등급 원료를 사용했을 뿐만 아니라 알러지 프리 향료를 사용해서 아이들 옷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대. 그리고 형광증 백제, 중금속 등 각종 불검출 테스트도 완료된 캡슐 세제라고 해서 더 믿음이 갔어.
그리고 이왕 사는 거 더 똑똑하게 사면 좋잖아. 3개 사면 1개 더 주는 3 플러스 1 옵션도 있다 하니까 구매 전에 꼭 확인해봐. 빨래 쉰내 때문에 고민이었던 살림초보들, 더 깨끗하고 더 향기로운 세제를 원했던 살림 고수들, 앞으로는 세제계의 명품 리브비의 향기 부스터 캡슐 세제로 빨래의 품격을 높여주는 건 어떨까?